비트는 좋은 자산이라고 찍어놓고 간다로 치고 비트, 이더, 리플을 제외한 알트코인들 걔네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정론은 이거야. 알트장 안 온다.
음,
그리고 지금 모든 사실 주식도 쏠림으로 가고 있잖아.
네.
유동성이 문제가 아니라 신뢰를 많이 잃었기 때문에 아마 그 돈들이 특정 몇 개의 코인들한테 쏠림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근데 다만 알트코인이 영원히 이럴 것이냐라는 거에 대해서는
안녕하세요.
묻니?
반갑습니다. 오늘 패션이 좀 예쁘시네요. 데이트 가시나요?
저랑 하실래요?
<laughs> 일하러 갈게요.
데이트 하실래요? <laughs>
<laughs> 오늘은 crypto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그래서 예전에 한번 매도 계획을 여쭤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펀비 기준 말씀 한번 해주셨는데 혹시 뭐 요즘에는 계획하시고 있는 매도 시기가 있으실까요?
원래 이제 연초에 코인 시장을 처음 들어오고 나서 아, 이건 트레이딩 해야 되는 거구나 하다가 이제 막 숏도 쳐보고 하고 이것저것 하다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조금 찾아보니까 뭐 이거는 파는 자산이 아니라 트레이딩하는 자산이 아니라 그냥 long-term으로 가져가는 자산이네. 그래서 좀 비트 이더를 포함해서 이 시장에는 이런 식으로 베팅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 통화에 대한 신뢰가 깨질 거라서 디플레 자산으로 금, 비트코인, 뭐 은, 뭐 이렇게 가져간다. 나머지 이제 유동성 랠리를 포함해서 코인이 유동성 랠리에 본격적으로, 그러니까 모두가 확신하는 시점, 위험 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극단적으로 높아지는 시점, 그러니까 시장에 뭐 소비 심리 지수도 좋고 뭐 제조업 지수도 좋고 기업들 실적도 좋고 앞으로 금리 인하가 연속적으로 일어날 거라는 내용들이 시장에 다 노출되어 있고, 그 시점에 모두가 아 그러면 이거 더 세게 베팅해도 되겠는데?
음,
그러면 이제 변동성 크고 기간 대비 이제 어쨌든 상승률이 높을 수 있는 쪽으로 갈 때 보통 코인으로 간단 말이야. 근데 이번 장에서의 주인공은 이더리움이기 때문에 아마 이더리움을 그런 식으로 베팅한 사람들이 이쪽에 있는 것 같고, 근데 나는 요 중간 어딘가에 이제 있었던 거지.
네.
유동성 랠리도 맞는 것 같고, 그리고 통화에 대한 신뢰도 장기적으로 보면 그것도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어 중간 어딘가에서 포지션을 잡아놓는 게 맞겠다.
음,
그래서 가면서 이제 조금 더 아, 비트는 파는 자산이 아니구나로 좀 많이 갔는데, 그래서 과거에 이제 펀비가 일정 부분 과열되면서 높아질 때 이제 포지션을 정리하겠다라는 내용은 사실 이젠 의미가 많이 없어진 것 같고, 그러니까 트레이딩 관점으로 한다 그러면 이제 그거는 이더리움에 적용했을 때 조금 더 메리트가 있는 이더리움, 뭐 도지, 리플, 뭐 솔라나 뭐 이런 쪽에서 이제 알트코인 위주로 그 내용이 들어갔을 때는 좀 맞는 것 같고, 결국 언제 팔아야 되냐라고 하면은 좀 파는 자산이 아닌 것 같긴 하다.
음, 어, 어,
어, 그래서 필요할 때 꺼내 쓰는 자산이고 적립식으로 그냥 가져가는. 근데 이 관점이었다 그러면 금과 비트를 절반씩 담았어야 되는데 요게 연초에 했던 내가 좀 실수인 것 같고, 근데 연초에는 애초에 이런 계획이 아니었으니까 좀 요 포지션을 구축하는 게 원래는 좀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고, 근데 다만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가치를 저장하는 수단으로 더 편리하고 결국 공급이 제한되어 있는 자산으로서 결국 비트가 금의 시가총액을 따라잡아야 된다는 게 나는 훨씬 더 설득력 있다고 보거든.
아, 음, 음,
미래 시점에서는. 물론 이제 뭐 이게 몇 년 안 일어나고 이런 일은 아니지만 훨씬 더 시계열을 쭉 늘렸을 때, 그래서 뭐 이천삼십오 년, 이천사십 년 생각보다 금방 오거든. 그런 시계열을 봤을 때는 되게 편안한 투자처이면서 동시에 내 자산을 지킬 수 있는 단순한 전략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래서 많은 좀 내용들이 연초 대비 좀 바뀌어가는, 원래 매도 계획은 사실 내년 일, 이 분기 기업들 일 분기 실적 나오고 이제 금리 인하로서 이제 사람들이 더 연속적으로 가겠다라는 좀 내용들이 시장 노출되어 있고, 이제 막 지표들이 나오는 시점이 보통 일반적으로 좀 고점이 아닐까.
음. 음.
그러면은 그때 이제 crypto 시장에서 랠리가 펼쳐지고 그로부터 그리 긴 시간을 랠리하기보다는 좀 단기간에 끝나지 않을까. 그래서 그때를 이제 한 칠십 케이 시점부터 이제 내년의 계획을 미리 세우고 쭉쭉 한 건데 좀 시간이 남았다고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이거 그때 팔 수 있느냐라고 하면 사실 그렇진 않아.
음.
<laughs> 그러니까 이게 별로 의미가 없는?
<laughs>
물론 이제 십이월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내년 이제 포트를 좀 rebalancing 할 필요가 있겠다. 요 계획으로 쓴다 그러면 조금 더 변화가 필요할 것 같아서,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을 계획하고 있는 연말이 아닌가.
음. 그러면은 또 궁금한 게, 비트는 좋은 자산이라고 찍어놓고 간다로 치고, 그 외에 이제 알트코인들 있잖아요.
음. 음.
비트, 이더, 리플을 제외한 알트코인들, 걔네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뭐 정론은 이거야. 알트장 안 온다.
음.
근데 그 또한 모른다고 보거든. 결국 지금 모든 사실 주식도 쏠림으로 가고 있잖아.
네.
코스피 가는데 코스닥 떨어진 종목이 더 많듯이, 이제 그런 식으로 아마 코인 시장도 뭐 mainnet 정도의 그냥 layer one 애들만 간다거나, 뭐 비트, 이더, 뭐 솔라나, 뭐 근본 코인들 그나마 뭐 그 정도가 아닐까 싶은데, 근데 물론 이제 시장 전반에 유동성이 그냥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는 같이 펌핑이 있겠지.
음.
시장 항상 그러니까. 근데 과거처럼 그러기에는 일단 코인의 개수가 너무 많이 증가했고 유동성이 문제가 아니라 신뢰를 많이 잃었기 때문에 아마 그 돈들이 특정 몇 개의 코인들한테 쏠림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음.
그러니까 위험자산 선호가 극단적으로 더 올라가는 시장 타이밍이 온다 그러면 그 소수의 코인들로 쏠릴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은가 라는 게 조금 더 상식적으로 맞는 것 같고, 근데 다만 알트코인이 영원히 이럴 것이냐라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의문이야.
음. 음.
왜냐면 이제 웹투 기반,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 실물이 있는 기업들을 웹쓰리에 올리는 프로젝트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데, 로빈후드 리서치하면서 봤던 그 폴리마켓 있잖아. 거의 온라인 그냥 토토 사이트 같은 건데 그게 미국 시장에서 엄청 그 핫한 회사거든.
네네.
그런 기업들이 지금 토큰을 발행하기보다는 나스닥에 상장해야 되는 사실 사이즈거든. 나스닥에 상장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사이즈인데 토큰을 올릴 계획을 다 갖고 있더라고.
어, 그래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확실히 시장에서 다시 임팩트를 주는 시점들이 많이 있을 것 같고, 뭐 더블 카운팅 이슈는 당연히 있을 수 있겠지만 이제 주식시장에 상장하기 전에 약간 지금 그런 이벤트들이 몇몇 개 열리는, 그러니까 하이퍼리퀴드라는 이제 특정 거래소가 있는데 뭐 연에 일조 넘게 벌어. 그 탈중앙화 거래소인데 거기서도 일정 부분 토큰을 발행하고 그거에 대한 공급과 수요를 조금 제한해서 이제 소각도 해주고, 그러니까 공급량을 조금 더 줄여주는, 줄여주면서 계속 우상향하는 좀 그런 신뢰 레버리지를 하는 플레이를 조금씩 계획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래서 웹투 기반의 실제로 돈 잘 버는 회사들이 웹쓰리에 올라가는 지금 계획들이 서서히 보이지 않을까.
음. 음.
어, 요건 향후 이제 뭐 몇 개년, 뭐 혹은 십 개년을 바라보고 봤을 때는 그런 데서 충분히 또 기회가 있을 수 있다.
음.
굳이 주식시장에 상장 안 하고 거기서 레버리지를 가져갈 수 있는 플레이가 가능한 또 시장이기도 해서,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재미있는 내용들이 많이 펼쳐질 수도 있겠다 라고 해서 알트 시장 너무 폄하하기보다는 모든 게 이제 쓰레기고 여기 끝났다 라는 것보다는 실제로 그 뒤에 일어날 프로젝트들에 대한 미래를 현재 시점에서 작게나마 보여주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좀 있어서, 그래서 그걸 잘 골라내는 보는 눈이 있다라고 하면 그 안에서도 당연히 기회는 충분히 있을 것 같다.
음. 음.
근데 이게 신뢰라는 게 깨진 지 좀 돼가지고, 예, 그러니까 유동성은 지금 시장이 없는 게 아니라 코인 시장에는 신뢰가 부족하다.
<laughs> 맞아요.
어, 그래서 그거에 대한 리스크, 그리고 그게 올라오기까지는 단기간에 올라올 수는 없다 보니까 우리 신뢰가 쌓이는 데는 엄청 오랜 시간이 걸리잖아. 그렇다 보니까 이게 단기간에 해결될 문제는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을 염두해서 실제로 이제 이 코인 시장에 관심 있는 분들은 그런 것들을 좀 포함해서 시계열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단순하게 안전하게 간다라 그러면 변동성 트레이딩을 포함한다 그러면 이더를 조금 포함해서 비트랑 같이 묶어서 가져가는 전략도 될 것 같고, 단순히 그냥 long-term으로 나는 그냥 비트를 꽤 많은 자산으로 가져갈 거다라고 하면 비트 금을 일부 지금 시점에서는 같이 가져가 주는 것도 수익률 측면에서는 뭐 나쁘지 않지 않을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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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미장 얘기를 좀 하면, 저번 시간에 저희가 마이클 버리 얘기하면서 이 자식 저 자식 했는데 결국 <laughs> 승리하셨어요.
네. 정의 구현. 정의 구현. 내가 뭐 한 판 붙은 건 아니지.
<laughs> 아이.
이제 그럴 줄 알았다. 물론 이제 그때 숏 잡은 거를 자기가 콜하고 정리했다 그러면 되게 영리한 플레이 했었는데.
음. 그래서 그때 원래는 좀 매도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 마이클 버리가 그러는 바람에 못 파셨다고 했는데 지금 다시 좀 올라왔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매도를 다시 생각하고 계세요?
아, 일부를 좀 줄여야 되나 생각은 개인적으로 좀 하고 있는데, 근데 이게 계속 성장하는데 비싸다는 이유만으로 지금 파는 게 맞나라는 항상 그 충돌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 고민을 계속 하게 되는 것 같고, 일단은 한번 정리를 해주긴 해줘야 된다. 지금 이백 불 근처인데 거의 구십 몇 불에 내가 샀었거든.
네. 오.
구십 몇 불에 사고 사실 중간에 팔란티어 두 배까지 그냥 같이 얹어버렸어.
<laughs>
그래서 이제 팔란티어 모은 게 한 두 배 정도 났는데 그걸 어떻게 정리해야 되나라는 되게 고민이 있는 것 같아.
음.
그래서 이걸 지금 파는 게 맞나? 아, 이걸 비중을 줄이고 다른 걸 사고 싶은 게 있다 그러면은 그럴 것 같은데 아직 그런 게 많이 안 보이기도 하고, 지금 포지션이 조금 적절하기도 하고, 오히려 좀 시장 장세랑 안 맞는 이제 조금 남겨놨던 뭐 메리츠, 뭐 블록 요거 두 개는 정리를 해버렸는데, 갈수록 조금 더 계속 정리를 하고 내년에 어떤 걸 담아야 좀 한 해 수익률이 좀 괜찮을까 좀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데, 지금 갖고 있는 걸 좀 지켜나가는 게 내년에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계속 이게 그 충돌이 있어.
음. 음.
비트, 뭐 조선, 뭐 로빈후드, 뭐 팔란티어, 커사이 뭐 이 정도 사실 메인이잖아. 그래서 팔고 뭐 사야 될 거라고 하면 아직 잘 모르겠는.
어, 팔면 오히려 난 그냥 금을 일부 포함해보고 싶은?
음.
그냥 그 정도인 것 같고, 그 외에는 중간에 계속 그냥 트레이딩 하면서 로빈후드 하이닉스 떨어지면은 받아서 다시 그냥 위에 올라오면 팔고, 그냥 그거 그냥 계속 반복하는 정도의 내용만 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며칠 전에 단테형 스토리를 보는데 이런 말이 있었어.
음.
그러니까 미국인들은 성장률 자체보다는 성장률의 가속화 플러스 영업 레버리지 효과에 신경을 많이 쓴다. 그랬을 때 성장 초입에 있는 기업들은 엄청나게 마-, 많은 multiple을 주고, 그리고 성장의 중후반부에 가서는 성장률이 이제 둔화되잖아. 그러면 그때 multiple을 확 깎아버린다. 그러니까 가면서 조금 팔아야 된다는 거지. 성장률이 둔화되는 걸 눈으로 보는 시점에서는 좀 늦을 수 있다 라는 거야.
아.
이게 좀 미국 주식의 특징인 것 같고, 미국인들은 그렇게 핸들링하는 것 같다. 그래서 좀 그 내용이 마음에 좀 와닿았던 내용이 있고, 성장 초입에 대한 프리미엄을 줄 때 정리하고 또 그런 것들을 다시 들어가지고 계속 그걸 잘 반복하는 게 아마 미국 주식에서는 되게 좋은 투자인 것 같고, 그리고 그냥 근본 일 등 기업, 뭐 넷플릭스 이런 것도 있잖아. 뭐 세상 무너져도 안 망할 것 같은 단기간에는 <laughs> 어, 그런 것들은 이제 다른 얘기인 것 같고, 그냥 계속 그냥 가져가는 것 같고, 그런 것들을 좀 잘 구분해서 플레이해야 되는데, 팔란티어를 언제 팔아야 될까가 가장 최근에 큰 고민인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음. 음. 이제 뭐 이런 거 팔거나 뭐 바꾸거나 하시면은 멤버십에는 바로바로 공유가 되니까.
그쵸. 이제 제가 유튜브는 좀 느리게 올려도 멤버십 안에서는 그냥 좀 편하게 그냥 계속 올리기 때문에 뭐 특정 종목 변경이 있거나 이런 뭐 특정 트레이딩 아이디어가 순간적으로 있을 때는 공유하면서 좀 같이 놀면서 하기 때문에 좀 그런 것들은 재밌게 보고 계신 것 같아서 저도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음.
좀 부담 없이.
<laughs>
<laughs> 그래서 보시는 분들도 부담 없어야 되고 저도 좀 부담이 없이 하려고 열어놓은 거라서, 그래서 그런 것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음음. 음. 그러면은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또 마저 시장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름이 머니크루즈예요. 머니크루즈 뜻이 뭐예요?
이제 크루들을 모아갖고 그 큰 배에서 파도 타고 막 목적지 향해 가는 거잖아. 하, 목적지 하나야. <laughs> 어, 더 어쨌거나 버는 거.
돈.
어떠한 가치도 없다. 돈 버는 거. 저는 방향성을 설정하고 같이 이 배가 침몰되지 않게 잘 관리하는, 바람을 좀 느끼고 물고기 많으면은 중간에 우리 좀 어망도 좀 펼쳐보고 그런 과정들을 상상해 보니까 좀 머니 크루즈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래서 데일리 픽 예를 들면은 지금 현대중공업이 뭐 한 십몇 프로 오르고 있는데 이거에 관한 뉴스가 뭐였는지, 내일 이 주식이 어떤 리스크를 갖고 있을지 뭐 시나리오라든가 음성이나 혹은 짧은 텍스트로 공유해주는, 유튜브에서 못하니까 제가 어쨌든 밥 먹고 하는 게 이거니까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그 중에서 좀 집중하고 있는 거, 그 우선순위를 따지는 것들 중에서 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걸 같이 보는 중간 코너가 될 것 같아요. 제가 어떤 주식을 들고 있는지 그 포지션을 같이 월간 단위로 공유하면서 편입 편출 당연히 있을 거고, 그 안에서 비중 조절도 당연히 있을 거고, 처음 타시는 분들은 약간 하, 항해가 거칠 수 있으나 <laughs> 재밌을 수는 있다. <laughs> 원래 이제 배가 흔들리고 이제 막 이렇게 거칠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그 과정을 좋아하실 만한 분들이 충분히 있을 것 같고, 거친 컨텐츠의 맛, 어, 좀 더 날 것 그대로의 돈깡, 강민우 이제 보시고 싶은 분들은 아마 이 오늘 이 배에 타면은 경험하지 않을까 뭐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배 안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